깡통 휠의 경우 앞바퀴 십일 점 팔 킬로그램, 어, 무게가 측정이 되고 있고요. 이제 한번 메소드 휠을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메소드 휠의 경우 개당 팔 점 오 킬로그램, 어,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 작업을 진행할 차량 봉고 쓰리, 이번에 출고 받으신, 어, 신차량이고요. 가스차, 가스 차량입니다. 음, 전륜 후륜 휠 교체로 방문을 했습니다. 봉고 쓰리 차량에 장착을 진행할 휠 모델 메소드 에이엠에스 디자인이고요. 요즘 많은 분들께서, 음, 장착을 요청하는 아주 핫한 그런 휠 모델입니다. 한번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깡통 휠의 경우 앞바퀴 십일 점 팔 킬로그램, 어, 무게가 측정이 되고 있고요. 이제 한번 메소드 휠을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. 메소드 휠의 경우 개당 팔 점 오 킬로그램, 어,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기존의 순정 너트 이십삼 밀리미터 hex의 막창 너트는 이제 사용을 안 하고요. 이십일 밀리미터 hex의 크롬 캡이 씌워져 있는 크롬 너트로, 음, 네 바퀴 모두 교체를 진행할 겁니다. 너트는 추가 옵션이라, 어, 작업 중에, 어, 요청하시면 바로 교체 작업을 도와드립니다.
이렇게 휠 너트를 이십일 밀리미터 hex로 바꿔 놓으면 휠 캡을 제거 안 하고도, 어, 휠 너트를 조이고 풀 수가 있습니다. 오히려 좀 작업할 때 좀 용이한 점이 없지 않아 있겠죠. 또한 이렇게 휠 너트가 밖으로 노출되다 보니까 막창 너트를 쓸 때보다는 외부에서 이물질이나, 어, 이런 때가 묻는 게 좀 덜하기 때문에, 어, 너트를 많이들 추가 옵션으로 요청을 하십니다. 이렇게 outside 쪽, 후륜 쪽 아웃사이, outside 휠을 교체하고 나면, 어, inside 휠과, 어, 이십 밀리미터 이상, 어, 타이어 세팅이 벌어지기 때문에 주행하실 때 조금 더 안정감이 생기고요. 적재함 라인 딱 맞게 세팅됐기 때문에, 어, 짐을 싣고 주행하실 때에도 차량이 낭창거리는 거 많이 완화됩니다. 봉고 쓰리 이천이십사 년식이죠. 가스차고요. 어, 메소드 휠 작업 완료가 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. 신차량 출고하신 거라서 기존 타이어는 그대로 사용을 하고 휠만 교체한 작업이고요. 확실히 메소드 휠이 회전할 때 모습 꽤나 괜찮습니다. 차주분께서도 마음에 들어 하시고요. 네, 봉고 쓰리 카고 차량의 교체 작업 해드린 메소드 휠 작업 완료가 됐습니다. 어, 차주분께서도 언급하셨습니다만, 어, 휠 바꿔놓으니까 확실히 차량의 분위기, 느낌 확 바뀌어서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하네요. 특히나 장착해드린 후륜 휠, 후륜 휠의 제원의 경우 옵셋 마이너스 백십짜리 제품이라서, 어, 화물칸, 적재함 칸 라인에 딱 맞게 타이어 휠이 세팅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적재함 문을 개폐를 해서 지게차 작업을 해도 타이어 휠 간섭이 없고요. 나중에 자동차 검사에서도 문제가 없는 그런 휠 타이어 세팅이라고, 어, 볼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봉고 쓰리 일 톤 가스차, 가스 차량에 교체 장착해드린 메소드 휠 작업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경기도 양주시에서 방문 주신 차주분이고요. 이제 작업 마무리돼서 출고하고 있습니다. 아주 기분 좋게, 아, 가시고 계시네요.